오늘 아는 형님 따라 그 카센터 하는 형님인데 따라 폐차장에 잠깐 왔는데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신기한 거. 진짜 진짜 이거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재무시라 하기도 그렇고 딸딸이 경운기라 하기도 그렇고, 아무튼 이게 조금 작은 딸딸이 경운기라고 이렇게 보는데, 이거는 엔진입니다. 엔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대충 물어봤는데 미국 군용차입니다. 이게 전부 다 엔진도 그렇고 자, 전부 다 바디 하체 이런 거 다 국산 거하고 다 틀립니다. 완전히 재무시 아마 재무시 시절 때 이런 경운기가 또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마 군용으로 해서 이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진짜 이거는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귀한 거, 정말 귀한 겁니다. 이거는 딱 허접하게 이렇게 만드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딱 잘 만들었으면, 이제 부식이 있어서 그렇지 하체도 보면은 굉장합니다. 아직까지 이건 진짜 이거는 한 100년 가까이 된, 100년은 좀 그렇고 일단 한 5, 60년은 진짜 된 것 같습니다. 다 튼튼하게 이렇게 딱 돼가 있습니다. 이 뒤에 적재함부터 시작해서 적재함하고, 일단 안에 한번 제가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에는 조금 이따가 사람 없을 때 제가 차 위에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고, 일단 밑에 하부를 본다 하면은 앞에 딱 봤을 때 딱 요 앞에 이제 갤로퍼, 이거는 자 여기서 달았겠죠. 갤로퍼 앞에 자 이거는 자 디젤 엔진인데, 자 앞에 라제레타까지 있고, 자 이거 라제레타에 이제 구동은 이제 풀리 방식으로 미션 저게 있습니다. 미션 풀리 방식으로 해서 벨트로 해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게 미션입니다. 저쪽에 뒤에, 저 뒤에 보이는 게 미션이 미션. 요 풀리 뒤에 미션. 이건 대후.
아, 멋집니다. 요거는 원래 흡기통인데 저 위에 이제 이런 살짝 이제 붙여놨죠. 파이프로, 일반 파이프로 해갖고, 저 불안자 오일통, 오일, 저게 오일 필터입니다. 오일 필터, 파란 거 오일 필터. 저기 은색으로 보이는 게 불안자. 아, 이것도 야, 상당히 오래돼서 진짜 튼튼한데, 이런 거는 보면은 멋집니다. 진짜 갖고 싶어요. 진짜 갖고 싶습니다. 진짜. 위에 이제 탑도 딱 따로 돼가 있고, 가질 수만 있다 하면은 일단 위에 한번 올라가서 운전석 쪽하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에 와서 시트. 아, 이 정도면 상당히 깨끗하게 잘 돼가 있는 겁니다. 기름통, 미션을 한번 볼까. 야, 미션도 완전 개조가 돼갖고 무슨 미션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멋지네. 사이드하고 요거는 자 기아봉이고, 요쪽 레바는 아마 덤프 레바입니다. 키박스, 자, 메다 오일 기름 게이지 메다하고, 핸들은 이제 기아 달려가 있네. 핸들은 기아. 아마 속도계도 세렉스 이런 그 계기판이겠죠. 이것도 복원하면은 참 재밌었겠는데, 한번 사장님한테 줄 수 있는가 물어볼까? 앞에도 이 본넷하고도 잘 돼가 있습니다. 야, 멋지게. 일단 내려가서
전에 얘기를 들어봐. 밑에 있을 때 다가 차에 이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바람에 다시 가져왔던.
아, 와, 그래요?
응. 불안정하고 술이 다 돼 있고.
예.
다이아만 지금 위험되는.
오, 아직 하쪽하고 이런 거는 다 괜찮은 겁니다. 오.
지금 노후돼서 길에.
예.
아마 지금 브레이크 안 하면 손바닥에 아니하고는.
예.
그러면 불안정하고 엔진하고 싹 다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여기 그 카센터 형님이 그 요 위에 윗동네에 할아버지가 타시던 거라 하던데 판매를 했다가 그래서 이제 다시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아마 왔다네요. 다시 여기 폐차장에 다시 왔다네요. 그래서 매입을 해라고 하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일단 자세한 얘기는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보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